러시아는 평소 때나 지금 사고를 쳐도 한국의 대박을 안겨줌 운명의 인연 러시아 절대 버리지 말길. 일본은 자극하지 마세요. 쇠퇴해도 한국에는 지기 싫어해서 무슨 짓을 꾸밀지 모름 그냥 서서히 격차를 벌여 나갑시다. 한국 서비스 정신은 최고. 방산 분야는 미국 바이든이 뒤통수 못 치겠지. 거의 러시아 기술이니 말이다. 최근 케이에프 이십일이 랜딩 기어를 접고 비행하는 모습이 최초로 공개되면서 또 한 번 화제가 됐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뿐만 아니라 한국산 무기 전체에 대한 전 세계의 관심이 나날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일본은 최근 뉴스 방송을 통해 한국 방산에 대해 다루며 그 훈련 모습을 특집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그 와중에 뉴스를 진행하는 일본 앵커의 착잡한 표정이 주목받으며 논란이 되기도 했죠. 또한 일본은 고공행진하는 한국 방산에 대해 대서특필했는데요. 특히 폴란드, 슬로바키아에 이어 루마니아까지 한국 무기에 관심을 보이자 한국의 케이 나인 자주포가 왜 전 세계적으로 잘 팔리는지를 분석한 기사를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한국의 상황과는 정반대로 일본이 판 것이라곤 팔 년 동안 단 한 건에 그치다 보니 배가 아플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그 자세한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대한민국 공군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 케이에프 이십일의 비행 모습을 공개하며 화제가 됐습니다. 최초로 랜딩 기어를 접고 비행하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모습이 담겨 있어 많은 이들의 감탄을 자아냈는데요. 그동안 랜딩 기어를 접은 채 비행하는 모습이 공개되지 않아 랜딩 기어를 접지 못하는 것 아니냐며 걸고 넘어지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번 영상을 통해 그간의 오명을 깨끗하게 씻을 수 있었습니다. 보란듯이 공중에서 랜딩 기어를 접었다 폈다 반복하며 안정적으로 비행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영상을 본 많은 네티즌들은 감격의 댓글을 남겼습니다. 계속해서 발전하는 한국 방산의 기술력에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데요. 최근 일본의 방송사 티비 아사히는 뉴스 방송을 통해 한국 방산에 대해 다루며 그 훈련 모습을 특집 보도했습니다. 한국이 화력 훈련을 통해 최신형 무기를 어필하며 무기 수출을 위해 관심을 끌고 있다는 제목의 뉴스였습니다. 뉴스를 통해 전차가 주행해 총격음이 울려 퍼지는 모습, 공격 헬리콥터가 비행하는 모습, 소형의 총을 탑재한 드론 등 무인 무기가 활약하는 모습 등을 소개했는데요. 훈련은 보여주는 목적으로 행해져 백 대 이상의 무기가 투입되었다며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장기화하는 가운데 한국은 엔에이티오 회원국 중심으로 최신 무기 어필을 강화하고 싶은 생각이라며 교묘하게 비꼬았습니다. 그 와중에 뉴스를 진행하는 일본 앵커는 착잡한 표정을 숨기지 못하고 그대로 드러내 눈살을 찌푸리게 하기도 했습니다. 일본은 또 한 번 고공행진하는 한국 방산에 대해 대서특필했는데요. 눈살을 찌푸리게 하기도 했습니다. 일본은 또 한 번 고공행진하는 한국 방산에 대해 대서특필했는데요.
폴란드, 슬로바키아에 이어 루마니아까지 한국 무기에 관심을 보이자 관련 내용을 다루고 한국의 K nine 자주포가 왜 전 세계적으로 잘 팔리는지를 분석하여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지난 구월 이십오일 일본의 한 매체는 루마니아의 딩크 국방부 장래 장비 조달 프로그램에 한국을 초대라는 제목의 기사를 공개했는데요. 세계적으로 한국 무기에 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며 그 인기를 반영해 경기도 일산에서 개최된 많은 인파가 몰렸다고 소개했습니다. 슬로바키아의 나드 국방상이 스스로 시찰단을 이끌고 전시회장을 찾아 에프에이 오십 등을 열심히 시찰했으며 루마니아의 딩크 국방상도 한국 정부의 고위 관료와 공식 회담을 벌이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매체에 따르면 루마니아 측의 목적은 현저한 발전을 이루었으며 기술 이전에 적극적인 한국 방위산업과의 협력으로 딩크 국방상은 특히 한국 무기가 NATO 장비 규격에 근거해 개발되고 있는 점을 높이 평가했다고 합니다. 그에 따라 딩크 국방상은 루마니아군이 장래 실시하는 장비 조달 프로그램에 참가해 주었으면 한다라고 요청했으며 양국은 군사협력에 관한 틀을 정한 협정에 서명했는데요. 매체는 이 협정이 공동연습, 사이버 방위, 군사교육 등의 분야에서 협력관계를 강화하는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을 것으로 추측했습니다. 이어서 또 다른 매체에서는 세계에서 팔리는 한국 K nine 자주포, 팔리지 않는 일본이라는 제목의 칼럼을 게재했습니다. 한국의 방산산업에서 정부가 어떠한 프로세스로 기여했는지에 대해 자세히 밝혔는데 거래하는 상대 국가의 희망사항을 적극적으로 반영하였으며 부품 조달같이 거래 국가에서 신경 쓰는 부분에 대해서도 적극적으로 대처하여 성공적인 영업 사례를 거 만든 것 같다고 칭찬했습니다. 그러면서 일본의 방위산업과 비교를 해서 많은 반응을 끌어냈습니다. 매체는 케이 나인이 세계 무기시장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며 그 이유를 분석했는데요. 수출 대상국의 조건이나 요구를 받아들여 개량을 마다하지 않은 점을 한국 무기가 세계 시장 점유율을 확대할 수 있었던 큰 성공 비결로 꼽았습니다. 해당 칼럼에 대한 일본인의 반응은 놀라웠습니다. 현실을 부정하며 한국의 성공을 깎아내리기에 급급했는데요. 케이 나인이 잘 팔리는 이유는 싸서 그런 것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이는 한국군 자체 보유량만 천 대가 넘는 영 규모의 경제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채 본인들의 무지함만 드러내는 반응이었습니다. 또한 지난 이천십사 년 이미 무기 수출 삼 원칙을 폐지하고 무기 수출 삼 원칙에 묶여 있어 수출할 수 없어서 그렇다는 댓글들이 속출하며 또 한 번 그 무지함을 자랑했습니다. 일부 깨어있는 네티즌들은 현실을 제대로 봐야 한다며 일침을 가하기도 했는데요. 세계 자주포 점유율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무기를 싸니까 팔린다니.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단순 무지한 평가만 쓰여 있구나. 도입한 나라들은 최소 이 년 이상 혹한의 대지와 사막에서 테스트해보고 나서 사는 거야. 언제까지 밑으로 깔보기만 하고 좋은 점을 배우지 않으면 발전이 없어. 아베 정권 이후 무기 수출이 가능해졌으나 구입해주는 나라가 없다는 것을 반성해야 한다. 싸니까 외에는 타당한 이유를 어떠한 것도 말할 수 없는 현실. 확실히 일본 전차는 제대로 달리지도 못하지. 일본은 우선 달릴 수 있는 전차부터 시작하자. 실제로 팔리는 결과가 모든 것을 말해주지. 님들아, 이미 아베 정권 때 무기 수출 금지는 풀렸어요. 실제 사정도 모르는 주제에 댓글만 달고 있네. 추락했구나, 이 나라도와 같은 사이다. 댓글들이 달렸습니다. 일본이 한국 무기의 고공행진에 배 아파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해 보입니다. 한국이 이 전 세계에서 무기 수출 증가율이 마 가장 높은 국가로 이름을 알리게 된 반면 일본은 지난 팔 년간 실적이 이천이십 년 미쓰비시의 필리핀 감시 레이저 수출단 한 건에 그쳤기 때문인데요. 이를 지켜보던 일본 언론은 패배라는 단어까지 쓰며 한국 무기 수출을 부러운 시선으로 바라봤습니다. 일본의 주간지 다이아몬드가 반도체 가전에 이어 일본은 한국의 무기 수출에서도 패배란 제목의 기사를 게재한 것인데요. 해당 기사에서 한국이 우크라이나 위기를 배경으로 쾌속 진격을 이어가고 있지만 일본 방산은 한숨만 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매체는 한국이 방위산업에 힘을 쏟은 이유는 북한의 위협 때문만은 아니다. 방위산업을 중요 산업으로 보고 한국 정부가 전면적으로 도움 줬다며 한국이 이천팔 년에 무기 수출 세일즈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면서 가장 먼저 중국의 위협에 대비하는 동남아 시장을 노렸다고 분석했습니다. 이어서 동남아가 고액의 미국제 무기보다 어느 정도 성능을 보장하면서 가격이 저렴한 무기를 요구했고 그 요구를 한국이 충족했다고 밝혔는데요. 한국은 이천십일 년 오월 인도네시아의 티 오십 십육 대 수출을 시작으로 태국, 필리핀 등과도 티 오십 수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또한 매체는 이천십사 년 러시아의 크림반도 침공을 시작으로 러시아로부터 위협받는 인근 국가를 마 동남아 다음 목표로 정했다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한국은 러시아와 국경을 접하는 북유럽과 발트 삼 국. 실제로 한국은 러시아와 국경을 접하는 사북유럽과 발트 삼 국. 인근 동유럽을 타겟으로 세일즈를 이어가 폴란드, 핀란드, 인도, 노르웨이, 에스토니아와 차례로 계약 체결했죠. 매체는 특히 한국 무기 수출의 주역으로 케이 나인 자주포와 마케팅을 꼽았습니다. 케이 나인 자주포를 제작한 한화디펜스가 폴란드에 케이 나인 차체만을 납품해 폴란드군이 기존에 사용하던 포신과 결합해 운용할 수 있게 함으로써 폴란드를 배려한 수출 방식으로 한국 기업의 신뢰도를 높였다고 칭찬했습니다. 또한 한국이 상대국의 방위 예산에 맞춰 케이 나인 중고품을 판매한 점과 인도의 케이 나인 수출 시 백 량 중 아흔 량을 현지 생산하고 차체 부분에 에어컨을 탑재하는 등 현지 전용 맞춤 제작으로 상대국을 사로잡은 점 역시 높이 샀습니다. 삼성, 엘지는 능숙한 마케팅과 투자력을 무기로 일본 전기업체 제치고 세계 석권에 갔다고 평가했습니다. 반면 일본은 호주 잠수함과 영국 초계기 수출에 연이어 실패했으며 인도 군함 비행정 유에스이 수출 역시 현지 생산 조건을 거부하며 협상이 결렬된 점을 밝혔는데요. 방위산업에 있어 수출 가격 협상뿐만 아니라 현지 생산, 기술 이전, 군사 지원 등 상대국과의 협상은 필수적인데 이를 실현하기 위해 정부의 총력적인 도움이 필요하지만 그마저도 부족하다며 강력하게 비난했습니다. 우리로서는 일본이 이렇게 현실을 자각하지 못한 채 자기 위안만을 일삼는 상황이 마 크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일말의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데요. 일본이 하루빨리 현실을 깨닫고 함께 선의의 경쟁을 할 수 있게 되면 좋겠습니다. 최근 오 년간 한국은 전 세계에서 무기 수출 증가율이 가장 높은 국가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지난 십 일 일본 주간지 다이아몬드에서는 한국의 무기 수출에 대해 뉴스로까지 보도하고 나섰습니다. 하지만 정작 일본은 팔 년 동안 무기 수출이 단 한 건뿐이라고 하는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디엑스 코리아까지 개최하며 한국 방산의 관심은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에 옆나라 일본에서는 세계에서 한국제 케이 나인 자주포는 어떤 점이 좋은지, 무기가 팔리지 않는 일본과의 차이점에 대해 칼럼을 내놨는데 그 내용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호주가 한국과의 팔백칠십억 엔분의 조달 계약을 체결했다며 지난 이천이십일 년 호주 캔버라에서 정상회담을 개최하였고 한국이 개발한 케이 나인 백오십오 밀리미터 자주포와 이 케이 나인의 탄약을 보급하는 케이 텐 탄약 공급차를 호주에 수출하는 것에 합의하면 같은 날 제조 브랜드인 한화디펜스와 호주의 방위자재기관 간의 계약이 체결됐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호주는 육군의 장비 근대화 계획을 진행하고 호주 정부는 이천이십 년 구월 한화디펜스를 새로운 자주포 도입 계획에 우선 입찰자로서 결정하였습니다. 이때 체결된 계약은 케이 나인 자주포 삼십 문과 케이 텐 탄약 공급차 십오 문을 호주에 공급하는 내용으로 중앙일보는 수출 총액이 구천억 원에 달한다고 보도했습니다. 또 한국의 무기는 아, 사용할 수 없는 무기라는 평가를 단번에 필요한 무기로 변화시켰다며 케이 나인은 이천십 년 일어난 북한에 의한 연평도 포격 사건 당시 처음으로 실전에 투입되었을 때 북한 육군에 대해 반격하지 못했다고 보도되어 지금도 일본의 인터넷상에서는 케이 나인에 대해 냉엄한 의견이 있지만 후에 당시 상황에 대해 명확하게 알려지며 평가가 달라졌습니다.
당시 사격 훈련 직후 북한의 공격이 시작되었기에 장전되었던 탄약이 없어 초동 반격이 늦어졌지만 신속하게 케이 나인이 반격을 가했던 것이나 한국군에 보유하고 있는 적의 포 위치를 특정하는 레이더에 대해 북한이 전자파 방해를 했던 것 등이 밝혀지며 이때부터 케이 나인은 세계 무기시장에서 높은 평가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을 시점으로 핀란드와 노르웨이, 인도, 에스토니아 네 개국에서 사용되고 있고 이집트를 대상으로도 수출을 위한 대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튀르키예에서는 기술 이전에 의한 국산화를 하고 있는 것 외에도 케이 나인 자체는 아니지만 폴란드가 도입한 장전 궤도식 자주포 클럽배는 케이 나인의 차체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어 일본의 군사 저널리스트 타케우치 오사무는 케이 나인이 현지 구입국의 조건이나 요구를 받아들이고 반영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미 케이 나인을 국산화한 인도와 케이 나인의 제안이 이루어졌었던 호주 양국이 유지비용의 상승에 걱정을 나타내면서 한국에서 방위장비 제품의 개발이나 조달, 수출을 총괄하는 방위사업청 디에이피에이, 이 컴퓨터와 오에스 갱신을 강행했지만 호주가 케이 나인을 도입한 이유는 이것만이 아니라고 합니다. 한국 정부가 민간 기업의 반대를 누르고 도입에 있어서 불안 요소를 지운 것도 이번 케이 나인과 케이 텐 수출에 성공한 판과 더러운 해. 또한 중동의 오만에게 한 제안에서는 한국이나 유럽에 비교하여 고온인 중동에서의 운영을 상정하여 최대 섭씨 오십오 도까지 대응 가능한 냉각 시스템을 추가했고 아라비아어로도 대응하는 차량 간 정보를 공유하는 시스템을 탑재하는 개량들도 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수출 대상국들의 걱정이나 원하는 사항을 민감하게 받아들인 개량을 마다하지 않는 점도 케이 나인에 한하지 않고 한국제 방위장비 제품이 세계 시장에서 점유율을 확대할 수 있는 이유 중 하나라고 타케우치는 말했습니다. 또 다른 유명 일간지 다이아몬드에서는 한국이 방위산업에 힘을 쏟은 이유는 북한의 위협 때문만이 아니다며 방위산업을 중요 산업으로 보고 한국 정부가 전면적으로 도움을 줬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다이아몬드는 한국이 이천팔 년 무기 수출 세일즈를 본격적으로 시작했고 가장 먼저 중국의 위협에 대비하는 동남아 시장을 노렸다고 분석했습니다. 동남아가 고액의 미국제 무기보다 어느 정도 성능을 보장하고 가격이 저렴한 무기를 요구했고 이를 한국이 충족시켜주는데 성공했다는 것입니다. 한국은 인도네시아에 티 오천십육 대를 수출하였었고 이를 발판 삼아 태국과 필리핀 등과도 티 오십 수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다이아몬드는 동남아 다음 한국의 목표가 러시아의 위협을 받는 인근 국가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러시아의 크림반도 침공을 시작으로 러시아 인근 국가에서의 무기 요구가 급속히 높아졌다며 실제로 한국은 러시아와 국경을 접하는 북유럽과 발트 삼 국, 인근의 동유럽을 타겟으로 세일즈를 이어가면서 차례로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무기 수출의 주역으로 이백 케이 나인 자주포와 마케팅을 꼽았는데요. 케이 나인 자주포를 제작하는 한화디펜스는 폴란드에 케이 나인 자체만을 납품해 폴란드군이 사용하고 있던 기존의 포신을 결합해 운용할 수 있게 했습니다. 이는 폴란드를 배려한 수출 방식으로 한국 기업의 신뢰도를 높이는 배경이 되었습니다. 동시에 폴란드와 대형 계약으로 이어졌고 한국은 북유럽과 핀란드, 발트 삼 국에게는 상대국 방위 예산에 맞춰 케이 나인 중고품을 판매했습니다. 다이아몬드는 이런 능숙한 마케팅 방법은 삼성그룹과 엘지그룹과 통한다 하며 삼성과 엘지는 능숙한 마케팅과 투자력을 무기로 일본 전기업체를 제치고 세계를 석권해 갔다고 밝혔습니다. 일본은 지난 이천십사 년 무기 수출 삼 원칙을 폐지하며 본격적인 무기 수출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호주와는 잠수함, 영국과는 초계기 수출에 실패하며 인도와는 구단 비행정 수출을 두고 현지 생산 조건을 일본 측이 거부하면서 협상이 결렬되었습니다. 다이아몬드는 방위산업 수출에서는 가격 협상뿐만 아니라 현지 생산과 기술 이전, 군사 지원 등 보상을 요구하는 상대국과의 협상이 필수적이라며 그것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정부의 총력적인 도움이 필요하지만 그마저도 부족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팔 년간 일본의 실적은 이천이십 년 미쓰비시 전기에 필리핀 감시 레이더 수출 단 한 건뿐이라며 한국의 무기 수출을 부러운 시선으로 바라봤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한국제 장비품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으며 루마니아 국방부가 발행한 보도자료 가운데 한국 방위산업의 잠재적인 가능성과 현재 안보 환경을 고려하면 이 분야의 결정적인 요소는 기술 이전과 공급 보증의 중요성이다라며 케이 나인 자주포가 왜 전 세계적으로 잘 팔리는지에 대해 분석했습니다. 이에 루마니아도 자국 전력을 강화하기에 나섰습니다. 전차와 장갑차 포병 전력을 우선적으로 현대화한다는 방침으로 유력하게 한국산 무기 체계들이 거론되던 중에 이번 디엑스 코리아에서 한국 방산업계를 체험하고 기업과 대화를 나누었던 바실레 딩크 루마니아 국방장관이 우리나라 이종섭 국방장관을 만나 양자회담을 갖고 방산협력 기본협정 체결을 위한 의향서에 서명했다고 루마니아 국방부가 발표했습니다. 루마니아 딩크 국방장관은 디엑스 케올리 티유 방문 당시 특히 현대로템 부스를 방문해 케이 투 전차를 유심히 살피고 케이 투 전차에 대한 큰 관심을 보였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현재 루마니아군은 약 사백여 대를 보유 중인 티 오십오와 파생형인 티알 팔십오 전차를 대체하기 위해 일 차분으로 약 육십 대 규모의 신형 전차 구매를 추진하고 있었습니다. 루마니아 현지 방산 전문 매체 디펜스 루마니아는 한국의 동유럽 지역 수출 실적 등을 고려할 때 전차와 자주포 도입이 유력하다고 평가했었습니다. 지난 칠월 이십칠일 정식 도입 계약을 체결한 케이 투 전차가 계약 두 달여 만에 출고되어 폴란드군 관계자들의 입회하에 인수평가가 시작되었습니다. 평가가 끝나면 올 연말부터 본격적인 전차 납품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현대로템이 폴란드 육군용 케이 투 전차 초도분 생산에 들어갔으며 폴란드가 약 천여 대를 도입하는 가운데 백팔십 대는 우리나라에서 생산해 직접 폴란드에 납품하기로 했고 나머지는 현지에서 생산하는 방식입니다. 계약이 이루어진 지 단 두 달 만에 초도 물량을 인도하는 경우는 세계 어느 나라도 보기 힘든 광경입니다. 러시아의 군사적 위협과 나토의 장비 표준화 압박에 시달리고 있는 루마니아는 폴란드와 계약을 체결하며 최고의 가성비가 입증된 한국산 전차와 자주포를 대량 도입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폴란드에 케이 투 전차를 두 달여 만에 인도하는 것을 보고 케이 투 전차와 케이 나인 자주포를 패키지로 구매한 결정을 후회하지 않는다고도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십팔 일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랜딩 기어를 접고 비행하는 모습이 방위사업청을 통해 항공 촬영분이 공개되었습니다. 흡사 씨지처럼 보이는 장면을 본 많은 사람들은 감격을 금치 못했습니다. 첫 비행 당시 기체는 비상착륙 등 상황에 대비해 랜딩 기어를 올리지 않고 저속 비행을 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번 이 차 비행에선 엔진 안전성까지 확인된 만큼 전투기 개발이 팔 부 능선을 넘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초음속 비행입니다. 마하 일, 초속 삼백사십 미터의 벽을 뚫으면 전투기 개발은 구 부 능선을 넘게 되며 이미 케이아이는 피 오십 고등훈련기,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 등 해외 수출까지 이루어진 초음속기를 여러 차례 개발한 만큼 목표한 시기에 성공적으로 개발을 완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방위사업청에 따르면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천 소티 비행 횟수 이상 시험 비행을 계속하며 데이터를 축적시킨 뒤 본격적인 양산에 들어갑니다. 최근 우크라이나 사태로 자주국방이 얼마나 중요한지 새삼 깨닫게 되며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이 우리나라 창공을 수호하는 광경이 하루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다음은 관객들의 댓글입니다.
이참에 천무 천궁 시리즈도 좋은 평가를 받아 수출길이 열렸으면 좋겠네요. 일본은 전범국이고 돈 많으니 걍 미국산 무기 사서 쓰라고 하세요. 일본의 옛날 육 점 이오 전쟁을 이용해 군수물자 판매로 돈을 벌어 선진국으로 발돋움한 전력이 있기에 현재의 난관을 그런 식으로 타개하고 싶은데 한국이 방산물품을 잘 판매하고 있으니 얼마나 셈이 나고 질투가 나겠습니까요? 안 되는데 저렇게 제대로 제 정신인 네티즌이 많아지면 안 된다. 계속 헛소리만 해대는 얘들만 있어야 일본이 계속 바닥을 길 텐데. 부러워, 부러우면 지는 거여. 시험 비행이 뭔지도 모르는 자식들 구경만 해라.
일본을 막무가내로 비판하는 것보다 선의의 경쟁이라는 표현 좋아요. 방송을 보여줘라 말로 하지 말고. 앞으로 일본은 방산산업 무기는 더 이상 발전이 없다. 우리나라 방산무기 수출 많이 해서 배가 아픈가 보지. 일본은 디지털 문화가 안 되어서 기술이 못 따라오지. 현재는 자동화 시기 시스템이 앞서 나간다. 일본은 시계 가멈 쳐버린 고장난 벽시계가 되어버렸다. 앞으로 일본은 비전이 없다. 앞으로 우리나라는 성능이 최고 좋은 최첨단 방산 무기를 더 많이 만들어 수출할 거야. 앞으로 일본 따위는 우습게 알지. 자기 나라 앞가림도 못하는 처지에 남의 나라 깔보는 나라다. 우리나라 방산산업 무기 피땀 흘러 만드시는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대한민국 화이팅 만세다.